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조선 14대 왕인 선조 시절의 이야기로 민간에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재밌게 감상해 주세요. 신장의 방문. 1605년 선조 치세 을사년 7월의 일이었다. 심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조선왕조 창건 이래 최대의 폭우였다. 그 폭우가 내리기 전 강원도에서 어떤 사람이 산기슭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는데 황금 갑옷을 입고 백마를 탄 천인이 창을 든 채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한다. 그 모습이 휘황찬란하기 그지없어 나무꾼은 그를 보자마자 신과 같은 장수, 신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리고 승려가 짚고 다니는 지팡이인 석장을 든 스님도 같이 내려왔는데 그 스님 또한 모습이 범상치 않았다. 신장이 말을 세우고 스님과 대화하는 사이 이 광경을 보고 놀란 나무꾼은 나무 사이로 몸을 숨겼다. 신장은 무슨 일인지 몹시 화가 나 보였는데 창을 들어 사방을 가리키며 말하기를.
내 마땅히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땅에 홍수를 일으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멸하고 말리라.
그러자 스님이 소리 높여 간곡히 만류하되.
그리하면 뭇 생명이 멸망하여 모두 없어지고 말 것이요. 차라리 그대의 노여움을 내게 맡겨주시오.
이렇게 간곡히 청하자 신장이 다시 답하기를.
그렇다면 여기에서 저기까지만 홍수를 일으키겠소. 그리하면 되겠소.
그러나 스님은 더욱 간곡히 청하였고 신장이 마침내 단호히 대답하기를.
내 이미 그대의 청을 받아들여 처벌을 절반 넘게 감하였소. 더는 불가하오.
스님이 간곡히 청하여도 신장이 거절하자 마침내 스님도 포기하며 말했다.
그대 뜻대로 하시구려.
이렇게 대화를 마치고는 각자 헤어지는데 하늘로 떠오르다가 이내 사라져버렸다. 그 둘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나무꾼과 그들의 상당히 거리가 멀었으므로 나무꾼이 모든 이야기를 자세히 듣지는 못했다. 그러나 그는 집으로 서둘러 가서 처자식을 데리고 피난을 갔고 그날 이후로 비가 오기 시작하였다. 그 홍수로 인해 오대산이 무너지고 그 아래의 땅이 밑으로 잠겨 커다란 호수가 되었다. 그리하여 인근 주민이 모두 떼죽음을 당하였고 그 나무꾼만이 화를 면할 수 있었다고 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감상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